안녕하세요. 4월 둘째 주 영화가 산책 이민경입니다. 이번 주 영화가에서 또 많은 영화들이 개봉되고 있는데요. 스피드 액션 영화 분노의 질주, 그리고 야신 김성근 감독의 이야기를 다룬 야구 영화 파울볼, 마지막 영화 원스의 뒤를 잇겠다는 야심찬 포부로 도전장을 내민 송원이 대표적입니다. 송원의 개봉을 앞두고 귀가 좀 더 즐거운 시간을 만들고자 원스와 송원 사이 비긴 어게인이 생각났어요. 영화 음악으로 더 유명해진 영화죠. 그래서 오늘 영화가 산책에서는 다시 시작해 라는 의미의 비긴 어게인 준비했습니다. 다시 시작. 어떤 것에 다시 시작일까요? 예고편 영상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 듣고 올게요.
Mr. Mulligan, this is Distressed Records. Your 10 o'clock meeting started 15 minutes ago.
So what are we doing here?
It's not working. You gotta go.
I'm taking my art and I got get away from me. Get away.
Well, you're total rock star. Unbelievable.
We don't want anything to stand in his way.
Capiche?
Babe, we need to talk.
네, 첫 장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보이는 오전 9시경 뉴욕 시내입니다. 고층 건물들 너머 자유의 여신상이 서 있는 뉴욕항이 보이고요. 이를 배경으로 아침 해가 떠오른 모습이 빠르게 지나갑니다. 50대 초반의 남자 주인공 댄의 휴대폰 음성사서함 메시지가 흘러나옵니다. 로건 선생님, 10시 회의가 15분 전에 시작됐습니다. 뉴욕의 낡은 아파트 3층 베란다. 댄은 속옷 차림으로 베란다에서 나와서 담배를 태웁니다. 댄이 일어나기 전 침대에서의 영상이 뒤이어 나오는데요. 계속되는 알람과 메시지에 손으로 양쪽 관자놀이를 누르며 얼굴을 찌푸리고 일어나는 댄. 그의 방 벽에는 포스터 한 장이 붙어 있습니다. 미국의 음악 잡지 롤링스톤의 표지인데요. 그곳에는 20대 젊은 시절 댄과 그의 친구 사울이 그룹으로 활동하던 시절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두 사람의 상반신이 표지를 가득 채웠네요. 포스터 정면 팬티 바람으로 누워있는 댄. 침대 옆 책상에는 5분의 1 정도를 남기고 비워진 양주병이 놓여 있습니다.
노란색 종이 배경으로 바뀌고요. 검정색 글씨 자막이 나옵니다. 스타 음반 프로듀서. 이미 지각하고 뉴욕은 출근길이 지나서인지 한산합니다. 자신의 구식 재규어 차를 끌고 회사로 나가는 댄. 한때 듀엣의 멤버였고 가장 절친한 친구였던 사울이 대표로 있는 앨범 발매 회사입니다. 오늘따라 단축 수업을 하게 된 17살의 딸 바이올렛을 데리고 왔는데요. 댄이 사울에게 묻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사울이 말합니다. 그만 손 떼라고. 회사에서 나가줘. 분풀이를 할 수 없는 댄은 자신의 물건들을 정리해 가려고 합니다. 그럼 내 그림이라도 가져갈 거야. 자신의 키만한 높이에 양팔을 다 벌려야 겨우 들 수 있는 그림을 벽에서 간신히 떼어낸 댄. 그림을 떼자 경보음이 울리고요. 댄은 뒤로 휘청합니다. 놀란 사울이 달려가서 그림 위쪽을 잡아주네요. 가져갈 거야! 그런 댄의 모습을 안타깝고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사무실의 직원들. 다시 노란색 종이 배경 가운데에 자막이 나옵니다. 한때 스타 음반 프로듀서. 이제는 한때가 됐네요. 장면이 바뀌고 뉴욕의 저녁 시내 커다란 공연장입니다. 전광판에 출연자의 이름이 나오네요. 데이브 콜 저녁 공연. 공연장 앞에 관객들이 줄을 서서 표를 끊고 있습니다. 무대에 오른 데이브는 혼자서 기타를 메고 노래를 부르는데요. 공연장을 꽉 메운 관객들은 일제히 한 몸처럼 머리 위로 팔을 들어 손을 흔들며 그의 공연에 열광합니다. 무대 옆 비상구 쪽에서 그런 그를 바라보며 대견한 듯 흐뭇한 웃음을 짓는 20대 후반의 여자 주인공 그레타. 그레타는 데이브와 5년이나 된 연인 사이입니다. 노란색 종이 배경 가운데 자막, 스타의 여자친구. 하늘이 깨끗한 맑은 날 택시를 타고 뉴욕 시내로 이동하는 그레타와 데이브. 택시는 다리 위를 지나고요. 그레타가 캠코더로 뉴욕항과 이곳저곳을 촬영합니다. 이내 캠코더를 돌려 데이브와 함께 커플 셀프 동영상을 촬영하는 두 사람. 서로의 어깨에 기대어 행복해하는 표정입니다. 다음 장면, 데이브와 그레타, 그리고 예전부터 음악을 함께 했었던 동료 스티브. 스티브와 그레타가 만나서 데이브가 나오는 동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스티브가 말합니다. 와, 진짜로 스타가 됐네. 데이브는 회사와 앨범 계약을 하고 뉴욕 시내 2층짜리 호화 아파트를 제공받습니다. 한쪽 벽면이 전부 통유리로 되어 빛이 쏟아져 들어오고요. 탁구대와 음악 작업실, 응접실 등이 갖춰진 곳입니다. 커다란 캐리어를 들고 들어선 데이브와 그레타. 두 사람은 침대 위를 뛰어다니며 기쁨을 만끽합니다.
이어서 데이브가 여러 사람과 스튜디오에서 녹음 작업을 하는데요. 회사의 대표가 밖에서 지켜보는 그레타에게 당부합니다. 걸림돌이 돼서는 안 돼요. 이해하죠? 밴을 타고 지역 투어를 다니는 데이브, 홀로 집을 지키며 작곡과 소일거리를 해내는 그레타. 데이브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자기야, 할 말이 있어. 노란색 종이 배경 가운데 자막. 한때 스타의 여자친구. 여자친구도 한때가 돼버렸습니다. 여기까지 첫 번째 영상이었어요. 잘 나가는 스타 남자친구. 두 사람은 5년을 함께했고 여자는 남자에게 많은 영감을 불어넣어줬습니다. 하지만 이제 남자에게는 그레타 외에도 매력 있는 것들이 많이 생겨버렸습니다. 두 사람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회사에서 잘린 과거 스타이자 음반 앨범 작업자인 댄은 또 어떻게 될까요? 이어지는 영상 듣고 더 얘기 나눠볼게요.
So, this is a new song for anyone who's ever been alone in the city.
I was having a nervous breakdown and then I heard your song. I want to make records with you. Come on, let's get out of here. You're gonna have to get these beers, though. Let's record an album. We don't even need to rent a studio.
You mean record outside?
Every song we do in a different location.
Under the bridge, rowing boats in Central Park.
Chinatown.
If we get arrested?
Keep rolling. Hey, you, come back here. Where are you going?
창밖이 어두운 밤 시간, 한적한 지하철에 그레타가 홀로 있습니다. 그녀는 팔짱도 다리도 꼬고 앉아 있습니다. 당장이라도 눈물이 쏟아질 것 같은 절망적인 표정으로 입을 꾹 다물고 있는 그레타. 그녀의 표정과 함께 작은 술집 무대에 올라간 그레타가 기타를 연주하기 시작하며 말합니다. 이 곡은 도시에 홀로 남겨진 사람들을 위한 노래입니다. 무대 위에는 키보드와 드럼, 베이스와 첼로, 일렉 기타까지 각종 장비가 준비되어 있지만 혼자서 작곡만 해온 그레타는 통기타 하나를 달랑 메고 올라가 있습니다. 평범한 니트 차림에 머리를 질끈 묶어 올린 그녀가 노래를 시작합니다. 한편 그 술집에는 회사에서 쫓겨난 프로듀서 댄이 홀로 술을 마시며 바에 엎드려 앉아 있습니다. 댄은 그레타의 연주가 시작되자 무대를 돌아보고요. 술이 취한 댄의 눈에는 그레타 뒤편의 악기들이 하나둘씩 그녀의 음악에 맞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피아노와 바이올린, 드럼 등의 악기들이 연주자 없이 그녀의 연주에 협연을 하고 있습니다. 댄은 그레타의 무대가 끝나자 그녀에게 말합니다. 미치기 일보 직전에 당신 노래를 들었어. 나랑 음반 만듭시다. 나랑 나가자고. 바에서 일어나려던 찰나 회사에서 쫓겨난 댄은 빈털털이었습니다. 주머니를 뒤적거리다가 그레타를 바라보고 이건 그쪽이 사는 걸로? 그레타는 그런 댄을 물끄러미 바라봅니다.
이어 오래된 재규어 차 본네트에 앉아서 대화를 나누는 댄과 그레타. 배경은 어두운 밤, 고층 건물의 화려한 조명이 뉴욕 시내를 감싼 모습입니다. 댄과 그레타는 건물들을 마주볼 수 있는 항구의 모퉁이에 차를 세웠습니다. 오른쪽 위에 노란색 글씨로 자막이 나오네요. 원스 감독 작품. 대낮 카페 야외 테이블에서 다시 만나 마주 앉은 두 사람. 댄이 그레타에게 제안합니다. 바로 녹음해요. 스튜디오 빌릴 필요도 없어. 팔짱을 끼고 앉은 그레타가 댄에게 묻습니다. 길거리에서 녹음하잔 말이에요? 그레타 뒤편에는 검은색 케이스에 넣어진 커다란 기타가 놓여 있습니다. 댄이 말합니다. 일종의 로케이션이야. 그레타의 밴드는 사람이 지나지 않는 공원의 분수대 앞 야외 쉼터에서 공연 겸 녹음을 진행합니다. 그레타가 스탠드 마이크 앞에 서서 기타를 치며 노래를 하고 바이올린과 첼로, 드럼까지 오랜 친구인 스티브 그리고 댄이 섭외한 다른 연주자들이 합류했습니다. 이어서 댄의 딸인 바이올렛이 다니는 고등학교의 옥상. 대낮에 새로운 배경에서 녹음을 진행하는 사람들. 바이올렛도 베이시스트로 합류합니다. 다음은 길거리 공사장 옆입니다. 장을 보는 사람들, 지나가는 차들, 소리를 배경으로 기타와 일렉, 드럼과 바이올린, 첼로가 들어가서 연주를 합니다. 댄은 헤드셋을 착용하고 복마이크를 들고 다니며 음악을 즐깁니다. 다리 밑, 차이나타운, 센트럴파크 호수 위 보트. 이어지는 배경은 차이나타운의 한 후미진 골목. 오래된 건물의 벽돌과 창고를 배경으로 녹음을 하고 센트럴파크의 호수에 작은 배를 띄워 앉아서 멤버들이 노를 젓고 그레타는 기타를 연주하며 노래합니다. 그레타가 묻습니다. 그러다가 잡혀가면요. 계속 불러. 마지막 지하철 역사 내 지하철이 진입하고 있는 배경 앞에서 악기를 늘어놓고 연주하며 노래하는 그레타의 밴드. 댄은 역시나 복마이크를 들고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댄의 뒤편에서 경찰들이 호루라기를 불며 달려옵니다. 깜짝 놀란 그레타의 밴드는 허겁지겁 악기와 마이크, 앰프 등을 들고 계단 쪽으로 달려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두 번째 영상이었습니다. 데이브와 헤어진 그레타는 댄을 만나서 자신만의 꿈을 그려나가기 시작합니다. 비록 쥐고 있는 돈은 없지만 기획력과 음악성이라는 재능으로 멋진 곡과 뮤직비디오를 만들어낸 두 사람. 그레타와 댄 두 사람 모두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마지막 영상 듣고 해설 이어가 보겠습니다.
Check it out, your boyfriend just won a music gong.
If I could somehow do anything that would undo what I did to us, just tell me what it is.
I think everything's changed.
Nice beard, you loser.
A guy like that falls on his luck for a couple of years. People lose sight of who he is.
This really is a bit of a long shot, isn't it?
Absolutely. That's when the magic happens.
인기 락스타인 데이브의 공연장입니다. 무대 위에서 기타를 메고 홀로 노래를 부르는 데이브. 그레타는 그와는 상반되게 겨우겨우 어렵사리 녹음을 끝내고 얹혀 살고 있는 친구 스티브의 집으로 댄과 함께 돌아옵니다. 스티브가 먹다 남은 피자 조각을 데워서 내오다가 그레타에게 말합니다. 네 전 남자친구 상 받았더라? 스티브가 노트북으로 데이브의 수상소감 영상을 보여주는데요. 그런데 웬일, 그레타의 기억 속에 하얗고 말쑥한 외모의 데이브와는 다르게 동영상 속에서 수상소감을 말하고 있는 데이브는 어딘가 수척해 보이고 새카만 수염을 덥수룩하게 턱 전체에 길렀습니다. 데이브는 그레타를 찾아옵니다. 우리 사이를 되돌릴 수만 있다면 뭐든 할게. 제발. 붉은색 원피스를 입고 벤치에 앉아있는 그레타. 조금 여유로운 표정과 밝은 미소로 데이브에게 답합니다. 모든 게 변했어. 다시 조각 피자를 먹던 스티브의 집. 동영상을 보던 스티브가 혼잣말로 데이브에게 말합니다. 수염 멋지다 등신아. 그레타는 스티브의 키보드 도움을 받아서 데이브의 휴대폰에 이별 노래를 음성으로 남깁니다. 화면은 뉴욕의 밤 항구 위의 다리 배경으로 바뀌고요. 흰색 민소매 남방을 입은 그레타가 자전거를 타고 밤길을 질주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수트 차림에 간절한 눈빛을 보내는 댄의 얼굴이 나오고요. 앨범 녹음이 모두 끝나고 난 이후 스티브의 집에서 뒤풀이 파티가 이어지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댄의 딸인 바이올렛이 머리를 질끈 묶어 올리고 편한 차림으로 춤을 추고 웃고요. 데이브는 여전히 공연장에서 홀로 기타를 메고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제는 수염을 깔끔하게 밀어서 예전 데이브의 얼굴로 돌아왔습니다. 스티브는 그레타와 함께 즐거운 음악 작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댄이 과거 스타 시절 도움을 줬던 현재 유명한 힙합 대부호 친구들이 댄과 그레타의 앨범 작업을 지지해줍니다. 친구들은 댄을 끌어안고 그레타와도 음악에 대해 이야기를 나눕니다. 댄은 멀어진 아내와의 관계도 회복해 가고 있습니다.
댄의 친구가 그레타에게 말합니다. 저 친구 지금 잠깐 운이 없는 거지 원래 대단한 녀석이야. 차이나타운에서 녹음을 하던 장면으로 돌아가 댄은 골목에서 떠들고 있는 꼬마들을 달래서 코러스로 데려옵니다. 말썽꾸러기 아이들은 자기 파트가 생기자 곧바로 충실한 팬클럽이 돼줍니다. 댄과 그레타는 이어폰을 꼽고 음악을 들으며 새벽 내내 뉴욕 시내를 돌아다닙니다. 스티브가 데이브와 그레타의 이별 후 그레타를 꼭 끌어안아주는 장면이 나오고요. 택시를 탄 댄과 바이올렛 그리고 그레타가 나란히 앉아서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지막 학교 옥상에서 녹음을 하며 행복한 웃음을 짓는 그레타의 얼굴이 나옵니다. 밤 시간 지하철에 앉아 각자의 귀에 이어폰을 꼽고 음악을 듣고 있는 댄과 그레타. 그레타가 댄에게 묻습니다. 이거 진짜 모험 아니에요? 댄이 대답합니다. 뭐든 저질러야 마법이 일어나. 고층 빌딩 창문마다 불이 켜져 있는 화려한 조명의 뉴욕 밤하늘. 그 배경으로 노란색 자막이 나옵니다. 다시 시작해. 너를 빛나게 할 노래를. 종이 배경으로 또 바뀌고요. 가운데 자막. 다시 시작하는 노래. 비긴 어게인. 여기까지입니다. 그레타와 데이브, 그리고 댄과 그의 아내, 또 그레타의 친구 스티브와 댄의 딸 바이올렛까지 그들의 이야기를 예고편을 통해 살짝 들어봤습니다. 그럼 우리는 실시간 해설로 바로 복습을 해봐야겠죠? 실시간 해설 이어가 보겠습니다. 미스터 로건, 10시 회의가 15분 전에 시작됐습니다.
Mr. Mulligan, this is Distressed Records. Your 10 o'clock meeting started 15 minutes ago.
먹다 남은 술병, 낡은 아파트, 스타 음반 프로듀서 댄.
So what are we doing here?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 그만 손 떼.
I'm taking my art.
그럼 내 그림이라도 가져갈 거야. 그림을 떼내다 경보음이 울린다. 뉴욕 시내 대형 공연장, 노래하는 남자 데이브와 무대 옆 비상구에 서서 미소 지으며 응원하는 그레타. 스타의 여자친구. 와, 진짜 록스타가 됐네. 걸림돌이 돼서는 안 돼요. 이해하죠? 데이브에게서 걸려온 전화. 자기야, 할 말이 있어. 한때 스타의 여자친구.
So, this is a new song for anyone who's ever been alone in the city.
이 노래는 도시에 홀로 남겨진 사람들을 위한 거예요. 댄의 눈에 펼쳐진 악기들의 움직임.
I was having a nervous breakdown, and then I heard your song.
미치기 일보 직전에 당신 노래를 들었어. 나랑 음반 만듭시다.
I want to make records with you. Come on, let's get out of here.
여기서 나가자고. 이건 그쪽이 사는 걸로?
You're gonna have to get these beers, though.
카페 야외 테이블 다시 만난 두 사람.
Let's record an album. You don't even need to rent a studio.
바로 녹음해요. 스튜디오 빌릴 필요 없어.
We record outside.
길거리에서 녹음하자고요?
Every song we do in a different location.
일종의 로케이션이야.
Under the bridge,
다리 밑, 차이나타운,
Chinatown.
rowing boats in Central Park, if we get arrested.
센트럴파크 호수 위 보트? 그러다 잡히면 계속 불러.
Keep rolling.
지하철역에서 연주, 경찰의 등장, 도망가는 밴드.
Check it out. Your boyfriend just won a music gong.
네 전 남자친구 상 받았더라? 우리 사이를 되돌릴 수만 있다면 뭐든 할게, 제발.
If I could somehow do anything that would undo what I did to us, just tell me What it is.
모든 게 변했어. 수염 멋지다 등신아. 다리 위 자전거 타는 그레타, 자막 키이라 나이틀리, 그윽한 눈빛의 댄, 마크 러팔로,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데이브, 애덤 리바인, 댄의 친구들.
A guy like that falls on his luck for a couple of years.
저 친구 잠깐 운이 없는 거지 원래 대단한 녀석이야.
People lose sight of who he is.
그레타를 응원하는 스티브, 댄의 딸 바이올렛.
This really is a bit of a long shot, isn't it?
이거 진짜 모험 아니에요? 뭐든 저질러야 마법이 일어나. 이어폰을 꽂고 음악을 들으며 뉴욕 밤거리를 걷는 그레타와 댄. 불빛이 새어나오는 고층 빌딩. 다시 시작해 너를 빛나게 할 노래를. 다시 시작하는 노래, 비긴 어게인. 여기까지입니다. 비긴 어게인 더빙 버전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시각장애인들도 모두 이 영화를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빠르지만 즐겁게 달려온 영화가 산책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오후 시간 되세요.
네, 4월 8일 목요일, 수요일이군요. 4월 8일 수요일 내 손을 잡아요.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권순철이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